얼굴도 하면서. 네, 먹방을 찍을 거면 얼굴도 보여야 되긴 한데. 할래?
응? 응.
자, 이름 공개를 하겠습니다. 떨린다. 자, 찬호의 노래, 제 이름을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떨리긴 하네. 일단 청포도 하나 먹고. 달달한데, 딱 이거. B, B, B. 시리는데, 네, 해보겠습니다. 떨려. 나는 2학년 김시우. 너 또 해? 친구. 춤추고 랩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laughs> 혼잣말을 먼저 말을 걸어줘. 아래헤헤헤하하. 커서 뭐가 되고 싶은지 물어봐. 정말 힘들어. 밥이 너무 많아. 먹고 싶은 게 많아서 꿈도 너무 많아. 나쁜 사람 체포하는 경찰. 위용위용 불 끄는 소방관. 지금처럼 랩을 하는 래퍼. 얍얍얍 멋진 태권도장 관장. 뭐가 됐든 함께하면 됐지. 중간중간에 왜 자꾸 웃냐면 친구가 뒤에서 시강을 해요. 시선 강탈. 보여주고 싶어. <laughs> 자, 얘 이름 공개를 합니다. 뀨. 나는 2학년 김채린. 김시우. 자, 이제 하면 수 있게 됐다. 시작. 나는 2학년 김시우. 김채린의 친구. 춤추고 랩하는 거.
노래하는 거.
응. 춤추고 노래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어른들이 계속 물어봐. 커서 뭐가 되고 싶은지를 물어봐. 정말 힘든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먹고 싶은 게 많아서 꿈도 너무 많아. 나쁜 사람 체포하는 경찰. 미용미용 불 끄는 소방관. 지금처럼 랩을 하는 래퍼. 얍얍얍 멋진 태권도장 관장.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 행복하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 사실 진짜 내가 진짜 되고 싶은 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사실 나는 할래.
행복할래.
뭐가 됐든 나는 행복하게 살래. 나는 살래. 행복할래. 뭐가 됐든 나는 행복하게 나는 산다 셋째 손주 찬우의 아빠 딸리 내가 셋이 아빠 인생은 정말 아직도 답을 몰라.
살래.
그래서
응?
주변에서 자꾸 물어봐. 너 우리에게 머리 시킬 거냐 물어봐. 정말 싫은데 질문이야. 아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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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먹고 싶은 게 많아. 소금도 너무 많아. 나쁜 사람 체포하는 경찰. 어? 아, 일단
잘은 몰라.
아, 봐봐. 이거 조심해야 합니다. 먹고 싶은 게 많아서 돈도 너무 많아.
발음주의.
발음주의. 먹고 싶은 게 많아서 돈도 너무 많아.
제가 먹고 싶은 애 빼고 띄어쓰기를 안 하잖아요? 개 많아서. 근데 욕은 아니에요. 시간. 시간 크크크. 하지만 화면에 쫄리죠?
뭐란 거야?
하지만 화면에 잘리죠?
맞아.
벌써 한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 여기까지 올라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해 이 자식아. 세린아. 우리 채널 구독자 애칭을 한 구독자 20명대 정해볼까?
그래?
아니면 15명대 정해보자.
지금 해보자.
지금? 오케이. 일단은 확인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laughs> 일단은 청포도 먹방 아닌 청포도 먹방이었습니다. 안녕.